반갑습니다. 주식대가 셜록입니다. 간밤에 미증시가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우리 시장 최근 조정 후에 박스권 하단부를 좀 다지면서 반등이 나와야 할 타이밍에 다시금 좀 눌리는 그런 하루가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. 카카오게임즈, 오늘은 종목 자체적인 부분보다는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 것이고 그러한 상황 속에서 카카오게임즈가 좀 보여줘야 할 모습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주기적으로 올려드리면서 그날그날의 상황과 이후 전망에 대해서 수정하고 보완해 나가면서 매매에 참고하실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구독만 해두시면 이후에도 변화하는 상황에 맞춰서 내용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델타 변이로 인한 글로벌 증시의 우려감은 계속해서 좀 커지는 모습입니다. 미국은 최근 일주일간 일일 신규 확진자 수가 약 삼만 명으로 한 달 전 일만 명 대비해서 큰 폭으로 증가를 했죠. 영국도 확진자 수가 오만 명을 넘어섰습니다. 델타 변이의 확산세가 계속해서 증가함에 따라 오늘 우리 증시에서는 음압 관련주들이 좀 움직이는 등 이 델타 변이에 대한 우려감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다소 좀 커진 상황인데요. 영국은 어제부로 락다운 법적 조치를 대부분 해제하면서 마스크와 거리두기에 대한 의무 제거, 십육 개월 만에 뭐 나이트클럽 재개, 펍에서의 주류 주문 가능 등 사실상 일상으로의 복귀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싱가포르 또한 감염자 동선 파악 및 확진자 집계 업무를 중단하면서 중증 및 사망자 수 그리고 백신 접종률만 관리하겠다고 선언을 했죠. 이렇게 진행하는 이유로는 그냥 코로나 사태가 그냥 해소가 된 게 그런 게 아니라 전염성 자체는 델타 변이로 인해서 높아졌지만 중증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낮아졌기 때문이라고 좀 밝혔는데요. 확진자 수는 강해진 전염성으로 늘어났지만 대부분 경증에 그치면서 백신을 통한 예방률과 집단 면역력 자가 형성을 노리며 사실상 코로나를 종식시키기보다는 공존하는 형태로 서서히 해결하겠다라는 취지로 좀 보여집니다. 하지만 이게 뭐 정답이라고만 할 수는 없는 게 신규 확진이 열두 배가 늘었고 이에 비해서 사망자 수가 두 배 증가했다라는 이유로 중증 이행률이 낮아졌다라고 보고는 있지만 어찌되었건 간에 절대적인 수치가 늘어나면서 사망자 수도 늘어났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면은 코로나 공존을 통한 집단 면역의 자가 형성이 원활하게 이어질지 아니면 또 다른 변이 등 예상치 못한 문제로 이어질지는 지금으로서는 확실하게 판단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영국과 싱가포르의 하반기 코로나 상황에 따라서 전 세계적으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스탠스가 정해질 텐데 뭐 영국과 코로나의 지금 이 모델들이 확실하게 좀 효과가 있다라고 하면은 어, 다른 국가들도 서서히 좀 따라갈 수가 있겠죠.
증시에서는 이 확진자 수 증가, 이 수치적인 부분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이 큰 만큼 이후에도 국내 확진자 수 변동 및 해외 시장의 좀 상황을 보면서 그걸 통해서 우리 시장 대응을 좀 판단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정리하자면은 전 세계적으로 아직은 코로나 사태 해소를 위한 이런저런 시도를 하고 있는 과정이고, 실질적인 확진자 수 증가는 당장에 해결될 것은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델타 변이에 따른 이 시장 조정은 한동안은 계속해서 좀 염두에 두면서 시장을 바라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 미증시의 경우 여러 우려감이 작용하면서 오랜만에 큰 폭의 조정이 나타났지만 저가 매수세의 유입으로 추가적인 낙폭을 키우지는 않았는데요. 델타 변이 확산 및 경기 회복 둔화 우려 등 여러 가지 우려감이 시장에 남아있는 상태인 것은 맞지만 이 또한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심리도 함께 시장에 작용을 하고 있는 만큼 지금의 상황이 개선되는 흐름에서는 다시금 시장이 상승에 대한 의지를 불태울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때문에 지금의 조정이 언제까지 나타나는지, 어떻게 활용을 해야 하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카카오게임즈는 엄밀히 따지면은 이번 델타 변이 확산으로 수혜를 받으면 받았지 우려감이 작용할 만한 섹터는 아니라는 생각이지만 최근 오딘의 흥행과 함께 주가가 큰 폭의 상승을 나타냈고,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냐 아니면 한번 쉬어가는 조정이냐의 기로에서 상승을 좀 노려보고 있는 그런 상황인 만큼 델타 변이 이 자체로 인한 종목 개별적인 영향은 제한적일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다만 최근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확실한 상승보다는 계속해서 자리를 좀 다져간다라는 느낌을 주는 이유로는 아무래도 시장 전체적으로 최근 우려감의 턴이 나타나면서 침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당장 상승을 우상향으로 가져가지는 못하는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. 그래도 저점 자체는 계속해서 좀 위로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뭐 수급 주체들 역시 긍정적으로 좀 유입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의 기대감을 더 유지하면서 지켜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카카오게임즈는 단순히 이 오딘이라는 게임의 흥행만으로 주가 상승이 계속해서 나타날 거다라기보다는 이번 오딘의 흥행을 계기로 여러 개발사들을 흡수하면서 자체 개발뿐만 아니라 이후에 이 카카오의 여러 계열사들과의 연계 시너지까지 함께 노리면서 기존 이 일 티어 개발사, 게임사라고 좀 불리는 쓰리엔, 엔씨, 넥슨, 넷마블들을 넘어서 독보적인 게임사로 발돋움을 할 수 있는 그런 좀 과정에 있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좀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 그리고 그 과정에서는 당연히 이 차기작이나 뭐 경쟁작 등 이 게임 업계 내부적인 이 전반적인 상황도 주시를 해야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카카오게임즈라는 이 종목은 당장의 흥행 하나하나에 좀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조금은 더 멀리 앞선 미래를 봐야 한다라는 생각이기 때문에 이슈에 기대는 대응보다는 이 카카오게임즈라는 기업의 이 가치 성장에 중점을 두고 가치주, 실적주로의 대응을 하시는 것이 이 종목을 대하는 가장 좋은 자세가 아닐까 싶네요. 카카오게임즈는 이후에도 다시금 영상을 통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투자금 삼천만 원 이상이신 분들을 대상으로 증권사 제휴를 맺어주시는 분들께 저희 주식대가 공식 리딩 일 개월 이용권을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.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로 성함만 문자 남겨주세요. 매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아침 시황이라든지 그날그날의 뭐 종목을 어떤 종목을 좀 매매하면 좋을까, 어떤 섹터를 노려보면 좋을까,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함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. 구독만 해두시면은 매일 편하게 알림 설정도 하실 수 있고 방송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놓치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. 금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